편, 지피유는 부족한가? 아니면 잘못 쓰이고 있는가? AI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지피유는 언제나 같은 말로 설명됩니다. 부족하다. 그래서 정책도 거의 자동으로 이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지피유를 더 확보하자. 더 큰 클러스터를 만들자. 더 많이 풀자. 겉으로 보면 아주 단순하고 아주 합리적인 선택처럼 보입니다. 에이아이는 계산을 많이 하니까 계산 장치를 늘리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현장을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의 AI 모델을 개발하는데 GPU 비용만 하루에 수억 원이 들어갑니다. 대규모 데이터 센터는 기술 시설이기 이전에 거대한 금융 프로젝트가 되어버렸습니다. 막대한 부채를 안고 전력 비용을 끌어안은 채 멈추지 못하고 돌아가야 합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바뀝니다. 정말 지피유가 부족한 걸까요? 아니면 지금의 구조가 감당할 수 없는 걸까요? 이 지점에서 시장 반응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시장은 더 이상 지피유가 부족하다는 말에 고개를 끄덕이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 구조가 과연 지속 가능한가? 이만큼 쏟아부은 비용을 나중에 회수할 수 있기는 한가? 이 질문은 기술 질문이 아닙니다. 경제 질문이고 구조 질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가 드러납니다. 문제는 지피유의 양이 아닙니다. 문제는 지피유를 쓰는 방식입니다. 지피유는 모자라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조 없이 쓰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GPU 사용 방식은 많이 쓰면 언젠가는 좋아지겠지라는 희망에 가까운 전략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희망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구조 없이 늘어난 연산은 성과로 축적되지 않고 비용과 리스크로만 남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지피유를 더 확보할 것인가? 아니면 지피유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다시 설계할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GPU 정책은 산업 전략이 아니라 비용 정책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장에서 이 질문은 한 단계 더 깊어집니다. 지피유는 과연 계산 장치일까요? 아니면 국가의 판단 능력을 결정하는 전혀 다른 종류의 자원일까요? 다음 편에서는 지피유를 기술이 아닌 정책 언어로 다시 정의해 보겠습니다.